지렁이를 키우는데요. 지렁이를 키울 거예요. 반가워요, 고니입니다. 오늘은 고니가 지렁지렁 지렁지렁 지렁이 키우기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렛츠!
이것도 무슨 재미없는 게임인가요, 이거?
완전 재밌는 게임인데, 자, 그렇다면 렛츠! 자, 지렁이를 먼저 선택을 해야 되는데요. 고니는 어, 이런 지렁이 있고 이렇게 굵기가, 굵기가 있는 지렁이도 있어요. 이렇게.
어, 눈도 있네?
아, 눈이 달린 지렁이도 있고 이렇게 아주 많네요.
<laughs> 아, 왕꿈틀이 먹고 싶다, 이거.
왕꿈틀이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네.
보니까.
미국 지렁이도 있는데 한국 지렁이는 없어요.
한국 지렁이는 왜?
몰라요. 내가 어떻게 알아요.
이런 나쁜 게임 만든 놈들이 어디야?
이 반짝반짝거리는 파란 색깔 지렁이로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란색. 음. 오늘의 미션이 뭔가요?
오늘 초대형 지렁이를 만들기. 꿈틀꿈틀 지렁이! 아, 이런 저 왕대왕 꿈틀이를 이겨야 되는데 이렇게 가까이 가면은 커지고 싶어요.
이만큼 커진다고? 커진 적 있어요?
에... 저만큼 커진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먹어줘야 돼요. 맛있게 꿈틀이를 먹어줘야 돼!
어.
도망가야 돼! 이렇게 도망을 가야 돼. 왜냐면은 저렇게 가두면서 고니가 죽을 수도 있거든요.
응.
고니 지렁이가 뭐 크고 음, 크지도 못하고 죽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음.
이렇게 잘 피한, 에, 조만한 거를 먹으면서 이렇게 죽는 거예요.
그냥 저 조그만한 거 계속 먹으면 커지는 거예요? 진짜 못하네. 게임 자체가 유치하고 재미없네, 이거 완전.
글쩍글쩍 글쩍글쩍.
전방 이 센티미터 옆에 좌회전 구간입니다. 유턴하세요.
유턴입니다. 유턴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마리를 처치해서 고니가 이 지렁이를 한번 아우 마야 맛있게 먹어줘야죠.
아, 처치한 거예요, 지렁이를?
네.
다른 사람을?
네, 고니의 몸에 닿아서 저 지렁이가 깨꼬닥하고 죽어버렸습니다.
음. 어, 근데 좀 점점 커지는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그럼요, 고니가 정말 지금 잘하고 있는데 아직 십 위권 안에 들려면은 무리데스. 어, 후루룩 짭짭 후루룩 짭짭.
짭짜. 진공청소기네?
어, 맛있어.
근데 이거 보니까 왕꿈틀이 먹고 싶어. 사와야겠다.
아, 왕꿈틀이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네. 그냥 고니 게임이나 구경이나 해요. 어디 가요, 카메? 카메! 그렇게 카메는 왕꿈틀이 세계로 갔습니다. 어, 무서워! 죽어버렸어! 아마 약간 길쭉해졌어요. 길쭉한 지렁이가 완성됐는데,
그럴 줄 알고 내가 왕꿈틀이를 사왔지.
와, 노잼.
너무 먹고 싶더라고.
핵노잼. 카멘 핵노잼.
<laughs> 왜?
졸라 핵노잼. 아, 무서워! 큰 뱀이 날 진짜 자꾸 공격해.
나 왕꿈틀이 먹어야지. 음, 맛있다. 십 초 버티면 제가 하나 줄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자, 하나 먹어.
음, 맛있다.
<laughs> 어, 너무 길어졌다. 길면 더 위험한 거 아닌가?
일단 저 다른 데들 없는 데로 좀 가자.
이렇게 돌아요.
음, 돌아보세요.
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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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전.
오, 왜 이렇게, 오. <laughs> 네.
이번 역은 회전 열차입니다.
응.
아, 야, 이제 내가 갇혔다. 야, 내가 갇히면은, 갇히면, 갇히면 빠져나갈 길이 없어.
응. 빠져나가야 돼.
진짜.
쟤는 어떻게 저렇게 길지?
지금 내가 지금 원 안에, 포위 안에, 포위망 안에 쌓였는데 빠져나가기를 못한다.
아, 그렇네. 동글동글 됐네. <clears throat> 큰일 났다.
음, 아, 갇혔다! 갇히는 사이에 얘가 죽었네? 그럼 얘를 야금야금 먹어주면서, 어, 비틀해, 비틀해.
어, 저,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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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아, oh my god!
어, 어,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아, 살았다, 살았다.
일단 좀 멀리 도망가자.
아, 아, 나 무서워.
좀 멀리 도망가자고. 멀리 도망가자고.
아, 진짜. 아, 욕 나올 뻔했네.
쟤, 쟤 가까이 가지 말고.
알았어요. 좀 도망을 한번 가봅시다, 그러면.
위험하니까. 음.
자, 도망을 가면서 고니의 열차. 뚜두! 고니의 캐디. 어머, 진짜 걔 자꾸만 와. 어, 자꾸만 오면 내가 공격해버린다. 내가 진짜 한 번만 더 내, 어, 내 얼굴에.
어.
아, 내 앞에 얼굴 찌면 넌 진짜 죽어.
아니, 쟤가 니를 죽이려고 아예 작정을 했네.
너 죽어. 야!
지금 보니까.
그니까. 안 돼!
<laughs> 걸렸다, 걸렸다. 동글동글 말아, 동글동글.
뭐야, 얘.
동글동글 말면 될 것 같은데?
왜 얼굴을 공격을 해야 돼?
아, 얼굴 공격하면 이길 수 있어.
네, 얼굴 공격하면 이길 수 있으니까.
진짜로?
그래서 지금 제가 얼굴 자꾸 피하잖아, 제가 지금.
아, 얼굴 아예 꼬리로 감싸고 있네.
응, 공격해. 얼굴 공격해. 내가.
어, 위험하다니까?
아!
그렇게 하면.
아! 죽어버렸어. 다 부숴버릴 거야! 어이씨, 내가 한 마리 죽여버렸어. 넌 내 거야.
제가 먹는데?
에이, 이런 뺏어 먹지 마, 이 미국 새, 미국, 미국아!
오, 잘 피하네.
어이씨.
오, 저거 먹어라, 저거, 저거, 저거. 오.
아, 죽어버렸어. 오늘 고니가 이 정도까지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어, 생각보다 죽으면 자꾸 죽으면 기록이 없어져서 요렇게 왕꿈트리로 만들고 끝이 났습니다. 고니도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럼 안녕!